이번에는 반도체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주엽 전문기자를 모셨고요. 지금 PKC라는 기업에 대해서 최근에 기사를 쓴 것을 봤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일단 뉴스 플로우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네. 그 PKC가 과거의 이름은 이제 백광산업.
네, 백광산업.
사실 저는 백광산업이 조금 더 이름이 좋아 보이는데 PKC로 이름을 바꿨어요. 그래서 지금 뭐 종목명도 이제 PKC로 바뀌었는데 화학 소재를 전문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네. 네.
꽤 오래됐고요.
네네.
이 회사가 고순도 염화수소에 대해서 뭐 고순도 염화수소, 고순도 HCl 이렇게 부르는데 반도체 세정 공정을 할 때 주로 쓰이는 가스입니다.
L. 네네. 네.
그러니까 그곳을 좀 말하기 애매하긴 하지만 아무튼 새로운 공장에서 삼성전자 퀄을 신규로 받았다.
네.
그래서 하반기부터 본격 양산을 앞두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뭐 사실 반도체 같은 산업에 많은 유의 케미칼과 가스들이 쓰이게 되는데 이 고순도 염화수소는 반도체의 어떤 공정에 필요한 케미칼 가스인가요?
근데 염화수소 자체는 이제 그 화학공업이나 금속 가공할 때 염화수소를 많이 써요.
네. 네.
근데 이제 그게 순도가 90에서 99% 정도니까 저희는 일반적으로 봤을 때 그 정도도 고순도 아니야?
예, 예.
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 예, 반도체 공정에서는 이제 순도가 99.999, 5N이라고 그러죠.
예전 불산 사례가 있어서. <laughs> 네.
이제 99.999 이상인 것을 이제 고순도 염화수소 가스라고 얘기하는데, 이 HCl 안에, 염화수소 안에 뭐 아세닉이라든지 여러 가지 금속 이온이라든지 미립자, 뭐 수분 이런 것들이 이제 포함되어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네네. 네네.
그런 것들을 이제 최소화한 그 고순도 HCl이 반도체 공정에 쓰입니다.
네.
어떤 공정에 쓰이냐면 웨이퍼 표면을 세정하거나, 그러니까 식각 공정을 하거나, 뭐 또 뭐 이렇게 그 에피층 쌓는다 그러죠.
세정할 때.
그 epitaxial 공정을 할 때, 그러니까 실리콘 증착을 할 때, 이 고순도 염화수소 가스가 사용이 됩니다.
네.
주로 이제 세정에 많이 쓰인다고 봐야 되는데, 염화수소가 웨이퍼 표면에 있는 이제 금속 이온이라든지 산화물 같은 것들, 이런 오염물하고 딱 반응을 하면 이것을 이제 염화물 형태로 변화시켜서 밖으로 내보내는 뭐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죠.
네. 여기서 주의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삼성전자라는 잠재 고객사라는 부분인데, 그러면 이거를 기존에 공급했던 업체도 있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일본의 토아고세이라는 회사가 거의 100%에 가까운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었던 품목입니다.
네.
그리고 린데, 유럽계라고 해야 될지 독일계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독일계의 유럽에 있는 린데가 산업용 가스 한 회사죠.
린데. 그쵸.
린데가 한 5에서 10% 정도 점유를 하고 있었죠.
린데. 네.
그래서 주로 토아고세이 거를 받아와서 가스를 이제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공정의 그 뒤에 파이프 뒤에다가 이제 가스, 그 가스통 같은 거 연결시켜 갖고 이제 끝나면 다시 교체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이 우리가 2019년인가요?
음. 음. 네네. 2019년이죠.
일본의 이제 수출 규제가, 그때는 수출 규제에 뭐 고순도 염화수소는 안 들어가 있었어요.
맞아요. 그때 이제 불산 위주로 들었죠.
그때 뭐 불산하고 뭐 폴리이미드하고 또 뭐였죠?
맞아요. 예.
뭐 EUV photoresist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 세 개 품목에 대해서 규제를 일본이 탁 때리니까 그건 그 자체로도 문제였지만 어쨌든 잘 넘어갔죠.
포토레지스트. 예. 음. 음. 음.
이제 기업들은 잘 넘어갔는데 그때부터 기업들 생각이 바뀐 거예요.
그렇죠. 뭐, 예.
야, 이거 이런 식으로 그 국가 간의 어떤 정치적 상황, 예, 대립관계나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제품 제대로 못 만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그래서 이제 일본에서 그 의존도가 높은 이런 소재라든지 부품이라든지 장비들, 심지어 장비까지도요, 다 이렇게 리서치를 쭉 했고, 뭐 염화수소 관련해서는 이제 토아고세이가 거의 다 먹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다변화를 해야 되겠다라는 니즈가, 요구가 그때부터 생긴 겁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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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지금 고순도 염화수소는 파운드리 공정에서, 메모리도 일부 쓰이긴 하지만 파운드리 공정에서 많이 쓰이거든요.
네. 아하.
그러니까 삼성이 이제 주로 많이 이제 고민을 했겠죠.
그렇겠죠. 뭐. 예.
그래서 2019년도 이후에 그게 터지면서 뭐 내부에 아마 그때 관련된 보도들이 되게 많이 나왔지만 구매팀 중심으로, 야, 일본 쪽에서 혹은 다른 쪽에서 우리가 의존도가 높은 품목들 다 뽑아봐.
음.
다 뽑았고, 뭐 일부 우리가 대체가 안 되는 예를 들어 뭐 photoresist 같은 경우는 뭐 TOK라든지 이런 일본 회사들, 일본에 지금 한국에 공장 짓지 않습니까?
그쵸. 아, 뭐 그건 뭐. 그쵸. 후지필름도 그렇고요. 예.
예. 그리고 뭐 CMP 그 소리 뭐
그렇죠, 그죠.
올 수 있는 건 되도록 이제 좀 압박을 가해서, 예, 계속 공장이 많이 지어졌어요.
그때 그래서 한국에 공장 많이 지었죠. 예, 지었죠. 예.
그리고 이렇게 국산화가 가능한 품목들은 좀 괜찮은 기업 선별을 해서 우리가 한국에서 국산화하자라고 해서 이렇게 수면 위로 올라온 회사가 이제 그때 당시 백광산업이었고, 그래서 2021년도에 처음으로 삼성전자에 공급을 고순도 염화수소를 공급을 했고요.
음. 어. 아하. 네. 아.
그 뭐 지금 작년까지도 보면 매출액이 한 6%, 7% 정도 이제 고순도 염화수소가 됐는데, 여기 지금 백광산업이라는 데는 뭐 나중에 회사 뒤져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뭐 하이테크에 들어가는 이제 소재를 했다기보다는 일반 화학 산업 쪽에 이제 많이 대응을 했던 회사인데, 반도체에 특히 삼성에 공급한다라는 게 이제 그때 당시 알려지면서 회사의 매출 비중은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회사의 어떤 가치랄까요?
어. 예. 그런 건 아니었어요. 예. 네. 네. 어. 음.
이런 것들이 크게 뛰어오르는 계기가 되었고요.
네. 아.
이번 건은 그때 당시에 2021년도에 군산에 공장이 있거든요.
맞아요. 군산에 있습니다.
군산 공장에서 이제 생산 라인이 있었는데, 이번에 그 뭐 군산 공장에 뭐 여러 이쪽에 설비나 공장 라인들이 있습니다.
네. 음, 음, 아, 아,
새로 뭘 지은 건 아닌 것 같고 거기에 있는 거 좀 덜어내고 이 공장이랍시고 이렇게 뭐 좀 이제 라인을 꾸며갖고 새로 만든 고순도 염화수소는 기존에 1공장에서 만들었던 고순도 염화수소와 비교했을 때 아세닉이라는 물질의 함량을 크게 낮췄다.
네, 네. 음, 네. 아, 예,
왜냐하면 그게 또 민감하게 또 반응을 한대요.
예, 예.
선단 공정에서는. 그러니까 그걸 좀 낮춰서 지금 이제 공급되는 물량은 좀 더 선단 공정에도 쓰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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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쓸 수 있게 되었다. 그게 하반기부터 본격화된다. 그러면 내년에는 온전하게 매출이 크게 늘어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
어, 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아, 어쨌든 국산화를 하는 거니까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조달처를 다변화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는 거고,
굉장히 이제 안정적이 되었고요.
안정적이 되었고.
그 PKC 입장에서도요, 이거 뭐 기왕에 어쨌든 삼성이랑 같이 얘기를 해서 국산화를 했지만, 뭐 삼성에만 뭐 팔라는 법은 없지, 뭐 물론 이제 그건 계약해놨으면 그렇겠지만 지금 움직이는 거 보면 그렇지는 않은 것 같거든요.
네. 음, 예, 네, 네,
그래서 삼성 외에
어, 네. 아, 동부하이, DB하이텍이죠, 이제.
DB하이텍과도 제품 품질 인증 테스트 하고 있고요. 아까 그 실리콘 웨이퍼 제조 공정에서 epitaxial 그 실리콘 층 쌓는 거 성장시키는 공정에도 쓰인다고 했는데, 이런 것은 SK실트론 등으로도 접촉을 하고 있는 것으로 저희는 이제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음, 쌓는 거. 음, 음,
그래서 뭐 그렇게 한국은 그렇게 하고 뭐 대만이나 이런 쪽으로도 이제 나갈 수 있으면 할 수 있는 거죠.
음. 뭐 해외 진출도 해볼 수 있겠죠.
그 토아고세이가 어쨌든 다 먹는 시장이었으니까요. 뭐 그렇습니다.
혹시 이 다음에 또 국산화를 할 수 있을 만한 어떤 아이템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케미칼 쪽으로, 가스 쪽으로.
백광산업이요?
네. 혹은 다른 업체들이 또 취약한 것들이.
글쎄요. 뭐 불산가스 뭐 대부분 제가 볼 때는 한국으로 지금 많이 이제 고순도 염화수소처럼 90%씩 이렇게 먹는 품목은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의존성이 높은 거는 대부분 이제 다변화되었고, 한국에서도 이제 뭐 일본 기업들 와서 여기서 하라라고 하면서 이제 이 땅에서 생산하는 품목들로 많이 이제 리스크를 이제 좀 분산시켜 놨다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어, 음, 음, 네. 예, 예. 음, 네네. 네네. 음,
그리고 PKC 입장에서는 이거 어쨌든 다른 데 아까 또 DB하이텍이라든지 SK실트론이라든지 뭐 대만에 있는 다른 기업들 뭐 잠재 고객들 영업을 하고 다닐 텐데, 그거 아니라 뭐 삼성에만 공급하는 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뭐 전체 매출을 차지하는 비중이 뭐 6, 7%라면 요거 다 돌리게 되면 그래도 두 자릿수 이상의 높은 매출 비중을 차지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네. 아, 음, 음, 네. 음,
PKC 작은 회사 아니에요. 연에 뭐 한 2,500억 정도 매출하는 회사니까요.
맞아요.
여기서 두 자릿수면 적지 않죠.
여기 맞습니다. 저도 여기 이 회사 이제 배터리 소재 쪽 한다고 그래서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그 대표가 구속 상태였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 횡령으로 해서 구속 상태였는데, 그래서 뭐 뉴스도 사회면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던 뉴스였는데, 최근에 석방됐다고 합니다.
네. 아, 네, 그래요. 네. 네. 유죄 받고 석방된 겁니까?
예, 유죄 받고 뭐 항소심에서도 이제 그 징역을 2년 6개월에 집행유예 3년으로 감경을 받아서 어쨌든 2심에서 판결을 받고 어쨌든 석방이 됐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일단 예, 석방된 게 최근에 저는 석방이 됐던 걸로 얘기를 들었습니다.
최근에요? 언제 석방됐어요? 그렇군요. 저희가 사실은 이 기사 써놓고 나서 뭐 항의 및 사실 확인 요청이라고 뭐 이렇게 또 메일이 왔었습니다.
아, 예, 네.
뭐 근데 이제 이 내용은 뭐 이래요. 당사는 해당 기사 내용과 관련해 귀 매체에 어떠한 정보도 제공한 사실이 없으며 해당 기사의 노출을 요청한 적도 없습니다. 이로 인해 당사는 현재 수요처로부터 해당 기사에 대한 컴플레인을 받고 있습니다. 수요처라는 게 뭐 아마 삼성전자 얘기하는 거겠죠.
저거 뭐 삼성이겠죠? 예.
사전 협의 없이 기사가 배포되는 점에 대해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라고 이제 했는데, 뭐 아마 이 메일은 뭐 저희뿐만 아니라 뭐 삼성에도 얘기하고 보내셨겠죠. 우리가 얘기한 거 아니다 이렇게 했을 텐데, 저희도 뭐 어쨌든 뭐 <laughs> 이게 뭐 허락받고 기사 쓰는 건 아니고 뭐 예, 그렇습니다.
근데 뭐 다분히 조금, 예, 예. <laughs> 예.
예.
예. 좋은 기사 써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이런 좋은 기사로 화제를 더 불러일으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